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.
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좋은 날 새날을 저희에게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주님 사랑하며 하루를 시작하오니 이 한날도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, 또 주의 음성 듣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직장과 삶의 현장, 또 학업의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님의 사랑을 잘 드러내게 하시고 주의 은혜 흘려보낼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메시지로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위급하고 또 필요한 순간마다 민첩함과 지혜로움을 가지고 순간순간 승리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이 한날도 마친 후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하나님 사랑이었습니다. 고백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. 아멘.